담배를 끊을 순 있어도 살인은 끊지 못하겠다. 이 말은요, 한국에서 13명을 살해하고 20명의 사람들에게 중상을 입혔던 쾌락살인마로 알려진 정남규가 했던 말입니다. 2007년 4월에 있던 자신의 재판에서 남긴 말이었죠. 결국 정남규는요, 이 재판에서 반성의 여지가 전혀 보이지 않는다 라면서 최종 사형 판결을 받았어요. 그리고는 감옥에서 자살을 했죠. 많은 사람들은 이 정남규의 자살 이야기를 듣고는 사형의 두려움을 느껴서 자살을 선택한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지만요, 프로파일러들의 생각은 좀 달랐죠. 살인에 중독이 된 정남규가 더 이상 살인을 할 수 없게 되자 마지막으로 자신을 살해한 것이다 라는 분석을 했어요. 그동안 이 미스터리 범죄 사건 시간에서 알아봤던 연쇄살인마들에게서 볼 수 있었던 공통된 특징은요, 정남규가 밝혔던 것처럼 같은 살인 중독을 가지고 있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오늘 다뤄볼 해외 범죄 사건의 범인도요, 정남규와 같이 자신이 살인에 중독돼 있는 것을 순순히 자백하면서 당시 미국 전역을 뒤집어 놓았던 사건입니다. 나는 여전히 살인을 하고 있었을 겁니다. 살인을 멈출 수 없으니까요. 갈수록 쉬워졌거든요. 라고 자신의 살인 중독을 고백한 미국의 고속도로 살인마, 프리웨이 킬러라고 불렸던 윌리엄 보닌의 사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윌리엄 보닌은요, 1947년 1월 8일생이에요. 이게 빨간색 표시된 미국의 코네티컷이라는 지역에서 가난한 집안의 삼형제 중 둘째 아들로 태어납니다. 근데 본인의 부모가요, 둘 다 알코올 중독 환자였다고 그래요. 특히 아버지가 아내와 자식들에게 자주 구타와 학대를 했고요, 도박에도 빠져 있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이런 것을 보고요, 본인의 가정 형편이 어려운 것을 알고 나서 이웃 주민들이 이 본인의 형제들에게 음식과 옷을 나눠주기는 했어요. 좀 도움을 줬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을 못마땅해 여겼던 이 아버지가 이웃 사람들에게 행패를 부리게 되자 이웃의 관심도 끊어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본인이 6살일 때가 1953년이라 그래요. 결국 이 남편의 폭력을 견디다 못했던 어머니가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삼형제를 모두 고아원에 맡겨버리는 결정을 합니다. 하지만 이때 어머니의 이런 선택이 오히려 아들들에게는 씻을 수 없는 안 좋은 기억을 남기게 되었다 그래요. 고아원 시설이 굉장히 열악했던 거예요. 그리고 이 고아원 내에서도 어떤 수칙이 있을 거예요. 생활수칙. 이것을 어길 시에는 거의 고문에 가까운 처벌을 받았어야 했다고 합니다.
원장을 비롯한 이런 시설의 어른들은요, 이곳의 아이들을 수시로 구타했고요, 학대했기 때문에 아버지의 폭력을 피하기 위해 이곳에 왔지만 결국 원장의 폭행으로 폭행을 하는 사람이 바뀌었었죠. 본인이랑 형제들이 고아원에서 이렇게 한 3년 정도를 지났어요. 이때 어머니가 아들들을 데리고 나오기 위해서 고아원을 다시 한번 방문하게 됩니다. 이때 아버지가 간질환으로 세상을 떠났기 때문에 어머니가 이제 아이들을 데리고 키울 수 있는 환경이 됐던 거죠. 그 덕분에 본인의 가족들은 새로운 가족 생활을 시작하기 위해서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결정했어요. 하지만 어머니도 알코올 중독자였죠. 음주 문제가 있었고요. 하루 종일 집안에서 게임에만 매달려 있느라 아이들을 전혀 돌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다시 외할아버지의 손에서 자라게 돼요. 그런데 이 외할아버지라는 사람이요, 예전에 아동 성추행으로 재판을 받은 적이 있었던 소아성애자였습니다. 당연히 본인의 형제들도 외할아버지에게 성추행을 당하게 됐고요. 어렸던 당시에 본인은요, 할아버지가 가장 아끼는 손자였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형제들보다 더욱 자주 성추행을 당했었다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윌리엄 보닌이라는 사람은 태어나서 한 번도 안정적인 가정에서 자라본 적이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 인격 형성 과정에서 문제를 겪었겠죠. 당연히 삐뚤어지게 됩니다. 10살부터 이웃집 자동차 번호판들을 훔쳐 팔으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이것을 붙잡혀서 검거되면서 소년원에 갔다 오게 됐죠. 출소 이후에는 폭력적인 성격이 드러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아마도 교도소에서 다른 수감자들에게서 어떤 범죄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었고, 범죄자들의 환경이잖아요. 아무래도 자연스럽게 범죄에 대한 욕구가 더 커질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출소 후에 자기 형제들과 형 동생과 이제 동네 아이들을 수시로 폭행을 했고요. 사소한 절도나 강도를 반복해서 저질렀다고 합니다. 나중에 검거되고 나서 밝혀진 이야기로는 당시에 이 윌리엄 보닌이 소년원에서 교도관과 다른 청소년 수용자들에 의해서 성적 추행을 당했었다고 합니다. 이때부터 본인이 소아성애와 동성애에 집착하게 됐다고 해요. 그래서 정신분열 증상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요, 18살에 고등학교를 정상적으로 졸업은 했어요. 그리고 학교에서 만났던 한 여자친구와 약혼까지 하게 됩니다. 평소 이 아들이 남성을 선호한다라는 취향에 대해서 걱정을 했어요, 어머니가. 하지만 여자친구와 약혼을 했다라는 사실에 굉장히 다행스럽게 생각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막상 졸업을 했어요. 직장을 갖지 못한 채로 결혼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미국 공군에 입대를 합니다. 자원 입대했어요. 그래서 당시에 한창 전쟁 중이던 베트남전에 참전을 하게 돼요. 여기서 부상당한 자신의 동료를 구출했던 일로 표창을 받고요. 명예롭게 공군을 전역합니다. 그리고는 다시 미국으로 돌아왔어요. 그 뒤에는 이제 약혼자와 결혼을 한 뒤에 그리고 나서 연쇄살인범이 돼버리거든요. 이 이후의 이야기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내와 결혼 이후에 윌리엄 보닌이 본격적으로 동성연애에 빠졌던 거죠. 여성과 결혼을 한 상태였지만 어쨌든 동성연애라는 것은 정상이에요. 뭐 자신의 선택입니다. 취향의 차이인 거죠. 하지만 문제는 상대의 동의 없이 강제로 범죄를 통해서 욕구를 충족했다는 거죠. 피해자들의 사진입니다. 19살 때부터요, 본인이 12살에서 18살 사이에 있는 4명의 남자아이들을 대상으로요, 거의 고문에 가까운 성추행을 저지르다가 목격자의 신고에 의해서 체포가 돼요. 윌리엄 보닌의 첫 번째 체포 당시 상황이 5건의 폭행이 있었고 4건의 성추행, 1건의 성폭행, 1건의 아동 성추행 혐의가 입증이 되면서 법원으로부터 정신과 치료를 받아야 한다라는 판결을 받게 됩니다. 정신감정 결과로는 윌리엄 보닌이 조울증과 분노조절 장애가 있었고 소년원 수감 시절에 당했던 폭행으로 전두엽에도 이상이 있었다라는 소견을 내렸어요. 아무래도 사이코패스적 성향이 좀 드러나는 성향을 좀 가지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 뒤로 뭐 정신과 치료를 꾸준히 받았습니다. 한 5년 정도를 꾸준히 다녔다고 해요. 더 이상 의사로부터 타인의 건강과 안전에 위협이 되지 않는다라는 이제 치료가 되었다라는 소견을 받게 되면서 이제 석방이 됩니다. 그 뒤로는 뭐 정상인의 삶으로 돌아가는 듯 했지만 다시 범죄 욕구가 분출되기 시작했고요. 약 1년 동안 21명 이상의 남자아이들을 납치해서 성폭행한 뒤에 신고하지 못하도록 피해자들을 살해해버립니다. 아래 사진은요, 본인이 범죄를 막 저지르고 있을 당시에 타던 차와 같은 기종이에요. 당시에는 배달일을 하고 있었대요. 주로 그러면서 이제 고속도로를 지나다녀야 하는 일들이 많았었고, 주로 히치하이킹을 하거나 혼자 걸어가고 있는 남자아이들을 상대로 자신이 목적지까지 태워다 주겠다라면서 자신의 차에 유인해 태웠던 거죠. 이 본인의 이 차가 기종이 2세대 포드 에코놀라인이라고 하는 모델인데요. 당시에 인기가 좋은 차량이었대요. 그래서 남자아이들에게 이 차를 한번 운전해봐도 좋다라는 식으로 유인을 해서 쉽게 차에 올라 태울 수가 있었던 거죠. 하지만 이 차에 탔던 남자아이들은 모두 살아서 내리지를 못했다고 합니다.
타겟이 된 피해자들이, 아이들이 이 밴이죠. 밴에 올라타면은 본인은 먼저 철사와 전기줄로 손발을 묶었고요. 성폭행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얼굴과 성기를 포함한 온몸에 구타와 강제로 염산을 마시게 하는 이런 고문을 한 뒤에 마지막에는 목을 조르거나 차 안에 가지고 다니던 칼을 이용해서 피해자들을 모두 살해했던 거죠. 살인이 끝났으니 이제 처리를 해야 돼요. 범행 후에 시체들은요, 한적한 고속도로 길가에다 버렸답니다. 시체를 감추기 위해서 유기한 게 아니라요, 숨기거나 했던 것이 아니라 누구라도 이 장소를 지나가면은 볼 수 있는 고속도로의 쓰레기통이나 도로에다가 버리고 계속 차를 몰아서 갔다 그래요. 시체들은 금방 발견될 수밖에 없었고 주로 고속도로에서 발견이 됐었기 때문에 경찰들이 이 연쇄살인 사건의 범인을 두고 freeway killer, 고속도로 살인마라는 별명을 붙여주게 됩니다. 시체들의 상태는 당시 경찰들이 수습하기가 힘들 정도로 굉장히 심각하게 훼손이 되어 있었다 그래요. 본인이 직접 사체 훼손을 한 경우도 있었지만 그 유기했던 장소가, 시체를 버린 장소가 사람이 살지 않는 한적한 고속도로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야간에는 얼마든지 야생동물들이 지나다니는 곳이었기 때문에 아마 동물들에 의해서 훼손된 경우가 많았을 겁니다. 발견된 사체들은 전부 알몸 상태였어요. 옷을 입지 않았고 생식기가 모두 잘려 있거나 통째로 제거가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항문에도 이물질을 쑤셔 넣은 채 발견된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얼굴은 둔기를 이용한 것처럼 심하게 구타를 당해서 뭉개진 상태였고요. 이것 때문에 처음에 시체가 발견됐어도 신원을 확인하기가 힘들었었다 그래요. 윌리엄 보닌은 1979년 8월 4일 첫 납치 사례를 시작으로 거의 한 달에 한두 명꼴의 납치나 유인을 해서 차에 태운 뒤 살인하는 범행을 저질러 왔습니다. 성범죄였어요. 보통의 연쇄 성범죄들은요, 연쇄적으로 저지른 성범죄들은 단독 범행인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하지만 윌리엄 보닌은 특이하게 공범을 두고 있었어요. 바로 버논 버트라는 이름의 도자기 공장에서 일하던 21살의 젊은 남성이었습니다. 버논은 본인이 피해자들을 학대하고 고문하는 것을 지켜보면서 그것을 통한 즐거움을 느꼈었다 그래요. 그리고 살해 가담에도 적극적이었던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이 두 남자들은 본인의 차를 타고 피해자들을 물색하기 위해 도로를 달렸고요. 히치하이킹을 하던 남자아이들을 태웁니다. 이날도 늘 하던 것처럼 도로로 나갔고 한 남자를 태웠는데 이 아이의 이름은 윌리엄 퓨라고 해요. 몇 번의 전과가 있던 강도였던 거예요, 알고 보니. 하지만 윌리엄 퓨는 이 윌리엄 보닌과 버논 버트를 대상으로 범죄를 저지르기 위해서 차에 태웠던 거였죠. 차를 꺼냈어요, 차에 탄 뒤에. 하지만 이 범죄에 이미 익숙해 있는 윌리엄 보닌과 버논 버트를 당할 수는 없었다고 합니다. 제압을 당했어요. 그리고 살해당할 위기에 처하게 됐던 거죠. 하지만 윌리엄 보닌의 눈에는 이런 퓨가 마음에 들었었나 봐요. 그래서 죽이지 않고 자신들과 함께 행동할 것을 제안합니다. 공범이 돼달라는 거였죠. 윌리엄 퓨는 자신이 살해당할 위기에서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없었어요. 당연히 자연스럽게 강제적으로라도 따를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공범이 3명이 이루어지게 됐던 거죠. 윌리엄 보닌과 버논 버트가 살해한 시체를 버릴 장소를 찾거나 가끔씩은 직접 피해자 고문에도 참여하게 되면서 점점 공범이 되어갔었다고 합니다. 새로운 공범 윌리엄 퓨가 이들과 함께 움직인 지 3개월도 채 되지 않았지만 벌써 5번의 살해가 이루어졌습니다. 그 사이에 미국에서는 이 고속도로 살인범들을 잡기 위해서 여러 언론을 통해 공개 수사를 진행한 뒤였고요. 현상금도 5만 달러나 걸려 있었다고 합니다. 경찰들은 범인의 빠른 검거와 정보 공유를 위해서 희생자들의 거주 지역이나 사체 발견 장소 등을 6개의 구역으로 나눠서요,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프리웨이 킬러 전담반이 만들어질 정도로 굉장히 수사에 집중했었고 최선을 다하고 있는 상태였다 그래요. 하지만 쉽게 검거되지는 않았었죠. 왜냐하면은 윌리엄 보닌이 자기가 다시는 절대 감옥에 가지 않겠다라면서 철저하게 자신의 흔적을 지워왔었기 때문에 수사 기간 동안 단 한 번도 용의선상에는 오르지 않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범인 검거는 예상치 못한 이유로 성공할 수 있었다 그래요. 윌리엄 보닌이 33살이던 1980년 6월 2일이었어요. 강도 출신인 윌리엄 퓨 세 번째 공모자가 몰래 자동차 절도를 시도하다가 경찰에 체포되게 되면서 이제 진술을 했겠죠. 그러면 그동안 같이 행동을 하고 있던 윌리엄 보닌과 두 번째 공모자 버논 버트까지 경찰서에 출두하게 됐던 거예요. 처음에는 단순하게 그냥 자동차 절도 사건으로만 조사가 됐기 때문에 이 두 사람과 윌리엄 퓨는 관계가 없다라고 판단을 해서 그냥 간단하게 조사만 받고 풀려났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경찰은 윌리엄 퓨에게 그동안에 다른 여죄가 있는지를 추궁해서 물어봤어요. 그래서 결국 자신이 가담을 한 몇 번의 고속도로 살인마 사건에 대해서 털어놓았고, 드디어 범인을 찾게 된 경찰들은 다시 윌리엄 보닌을 체포하기 위해서 이들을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당시 장소는 헐리우드 고속도로라 그래요.
경찰들이 쫓고 있던 순간에도 윌리엄 보닌과 버논 버틀은요, 자신들의 차를 몰고 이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들이 고속도로를 달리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위치를 파악한 경찰차가 뒤를 쫓기 시작했죠. 경찰은 본인이 속도를 더 내 도주하려고 했지만 결국 검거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경찰 조사가 시작됩니다. 차 안을 보니까 윌리엄 보닌이 그동안 자신이 고속도로 살인마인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수많은 증거들, 그리고 피해자 유류품들이 있었고요. 차 안에는 안쪽에서는 열 수 없게 뒷좌석을 개조해 놓고 있었고, 이미 납치되었던 17살의 남자아이가 팔다리에 수갑이 채워진 채 차 안에 갇혀 있는 것을 발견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것을 이유로 윌리엄 보닌과 버논 버트도 현행범으로 이 자리에서 체포될 수가 있었죠. 윌리엄 보닌은 1981년 1월에 열린 자신의 재판에서요, 자신이 고속도로 살인마이며 그동안 저질렀던 21명의 살해와 강간을 모두 인정했어요. 하지만 검찰 입장에서는 조금 수상해 보였거든요. 그래서 피해자들이 더 있을 것으로 예상을 했어요. 그래서 윌리엄 보닌을 더 추궁을 했고, 결국 공군 복무 시절부터 2명의 동료를 성폭행한 적이 있던 것까지 추가로 밝혀내게 됩니다. 최종적으로 윌리엄 보닌이 21명의 1급 살인, 그리고 미성년자를 포함한 36명의 미성년자 남자아이들을 강간하고 성추행한 혐의와 강도, 폭행 전과까지 인정이 돼서요, 두 차례에 걸친 재판에서 모두 사형 선고를 받게 됩니다. 윌리엄 보닌, 버논 버트, 윌리엄 퓨, 이 세 명은요, 살인 과정이 마치 팀플레이를 하는 듯한 스포츠 같았다 그래요. 차를 몰고 도로를 달리면서 함께 희생자를 의논하면서 골랐고, 본인이 피해자를 강간하는 동안 버논은 이것을 지켜보거나 가끔씩 자신도 피해자를 고문하고 폭행하는 데 가담을 했고요. 희생자들의 비명소리 듣는 것을 즐겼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본인이 목을 졸라서 희생자를 살인하는 동안 버논과 퓨는 이 순간을 마약보다 더 큰 황홀함을 느끼게 해줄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표현도 했어요. 공범이었던 버논 버트는 3건의 강도 사건, 5건의 살인 혐의를 받았고요. 곧이어서 자신의 재판이 열릴 차례였는데 이 기간을 기다리면서 참지 못하고 수감된 자신의 방에서 수건으로 목을 매달아서 목숨을 끊었다고 합니다. 경찰에 처음으로 윌리엄 보닌의 이야기를 꺼냈었던 그 윌리엄 퓨는요, 자신의 재판에서 강도 살인의 공범자로 1급 살인죄로 기소가 됐지만 자신은 성폭행을 한 사실이 없고 자신도 희생자가 될 뻔했다라는 것을 밝히게 되면서 과실치사 혐의에 대해서만 유죄를 받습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최종 6년형을 선고받게 되었었죠.
재판이 끝나자, 윌리엄 보닌에 대한 재판이 끝나자 자신의 재판 결과를 뒤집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자신의 변호사와 그리고 판사, 피해자 부모들에게 자신의 불우한 처지, 어린 시절의 과거를 털어놓으면서 반성하는 듯한 내용이 담긴 수십 장의 편지를 계속해서 보냈었다고 합니다. 이런 그래서 법적 조치, 어떤 자신의 형을 좀 낮추기 위한 노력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변호사와의 대화가 또 나중에 밝혀지는데요. 윌리엄 보닌이 자신의 범죄 행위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자신은 죄책감을 느낀 적이 없으며 감옥에 가는 것이 너무 싫기 때문에 반성하는 모습의 연기를 보여줘야지만 하루빨리 나갈 수 있다. 자기는 그렇게 생각한다라는 이야기를 했던 것이 변호사에 의해서 또 밝혀지게 됐었죠. 어쨌든 윌리엄 보닌의 연기가 그렇게 자연스럽지가 못했었는지 피해자 가족들 중 아무도 용서를 해주거나 선처해주는 사람은 없었고요. 결국 체포가 된 지 15년이 지나고 나서 1996년 2월 23일이었어요. 사형수들은 마지막 식사를 이제 따로 준비해 주는 거 아시죠? 마지막으로 피자 두 조각과 세 가지 맛의 아이스크림 그리고 한 병의 콜라를 마지막 저녁 식사로 먹은 후에 형이 집행됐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했던 말도 있어요. 피해자 가족들은 내가 죽음으로써 모든 것이 끝날 것이다 라고 기대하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니라는 것도 곧 깨닫게 될 것이다. 나는 사형이 모든 문제에 대한 해답은 아니라고 생각한다. 오히려 나는 이것이 사람들에게 잘못된 메시지를 줄 것이라고 생각한다. 대신 나는 누군가 법에 저촉되는 어떤 일을 꾸미고 있다면 그들에게 조용한 곳으로 가서 그 일을 저지를 것인지 진지하게 생각해보라고 조언해주고 싶다. 라면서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전혀 반성이나 뉘우침이 느껴지지 않죠. 이런 뻔뻔한 마지막 말을 끝으로 약물주사형을 받았어요. 그렇게 형이 집행됐습니다. 사형수에게 주사를 사용해서 형이 집행됐던 적은요, 이 윌리엄 보닌이 처음이었답니다. 최초였대요. 이러한 처형 방법은 당시 유가족들 입장에서 생소하기도 했지만 어쨌든 자기의 가족들이 피해자들이 당한 것보다 훨씬 쉽게 죽었다, 편안한 죽음을 맞이한 것이다 라면서 상당히 안타까운 모습을 보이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윌리엄 보닌의 형집행 이후에 본인의 가족들은요, 유해를 거부했고요. 장례식에는 아무도 찾아오지 않은 채 화장이 됐어요. 그래서 태평양에 재가 뿌려졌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가 미국의 고속도로 살인범, 프리웨이 킬러라고 불리던 미국의 연쇄살인마 윌리엄 보닌의 연쇄살인 사건 이야기였습니다.